경주 감포에 있는 전국 유일의 국제통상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올해 첫 신입생을 뽑아 관심을 끌었는데요. 장차 우리나라 무역을 짊어질 학생 모두에게 장학금을 지급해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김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통상무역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해 올해 개교한 한국국제통상마이스터 고등학교. 학비와 기숙사비가 전액 무료인 이 학교 전교생 육십 명에게 월성원전에서 삼십만 원씩 모두 천팔백만 원, 감포장학회에서 성적이 우수한 열여덟 명에게 이백만 원씩 삼천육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.
감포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귀감이 되고 싶어서 좀만 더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
그런 주신 분들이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감포 고등학교를 졸업한 선배들은 조그만 어촌을 찾아온 기특한 후배들에게 십시일반 장학금을 주는 전통을 만들었습니다.
학창시절 삼 년을 가서 공부했던 감포에 대한 잊지 않을 거고 감포에 대해서 크게 기회라고 지금 생각해서 저희들은 참 무척 반갑게 생각하고 새로운 학생들에게 기대하는 바도 큽니다.
폐교 위기에 몰렸던 감포고등학교가 통상 마이스터고로 탈바꿈한 건 올해 초 전국 쉰두 개 마이스터고 가운데 국제통상 분야의 유일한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. 영어를 중점으로 무역 실무와 공업 기초 이론을 교육합니다. 내년에는 수출 품목 일, 이 위인 기계 자동차 국제무역과를 신설해 전자산업 무역과와 함께 두 개 과로 개편됩니다.
단순히 무역만 가지고는 우리 앞으로 살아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제 기술 인력을 우대하는 어 산업체 수요에 맞추어서 그렇게 교육과정을 편성을 하고.
재능 있는 학생들을 뽑아 도약의 발판을 마련한 마이스터고, 학생들이 써나갈 역사에 지역민들은 응원의 기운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MBC NEWS 김기영입니다.